근데 내가 봤을 때는 뭐랄까 이 중에서 얼마가 더 뭐라가 시켰는지 정말 뭐랄까 편한 마음이 들고 뭐라 깨끗해지니까 정말 편한 마음이 들었구만.
나도 편하지. 이 정도 뭐라 그 십시가지고 뭐라 제 친구들 덕분에 열심히 직접 시켜가지고 뭐라 파기 아닌 거잖아. 더 깔끔해졌지. 그게 타고.
어, 맞아, 럽자.
철저히 지켰으면 뭐라 더 깔끔해지고 깨져질 거야. 내 자신 있거든.
그래, 럽자, 네 말 맞아. 좋아, 뭐라 여기 아무도 하나도 없으니까 천천히 지금 듣겠군.
그래, 천천히 지켜도 돼. 천천히 말이야. 일단은 뭐라 하나도 없으니까 문제는 하나도 없으니까 뭐라는 천천히 지켜도 돼.
알았어, 럽자. 천천히 지켜보자고.
천천히 지켜보자. 천천히 지키고. 알았지?
어.